십칠 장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임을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주신 일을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셨음을 선포합니다. 나는 예수님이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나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보내신 줄을 믿고 선포합니다. 나로 주님의 기쁨을 충만히 가지며 악에 빠지지 않게 보전해 주실 것을 선포합니다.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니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진리로 거룩하게 하실 것을 선포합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나도 주님 안에 있으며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심 같이 아버지께서 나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실 것을 선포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이름을 내게 알게 하셨고 또 알게 하리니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그 사랑이 내 안에 있음을 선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